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안녕하세요. 부산청운교회를 섬기는 임병열 목사입니다. 오늘은 상투적이다, 늘 하여 버릇이 된 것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한결같은 생각과 말이 있습니다. 저들의 말은 잠언의 부모가 훈계할 때나 그리고 21세기를 사는 지금이나 한결같습니다. 상투적이다 라는 말은 늘 하여 버릇이 된 것을 뜻합니다. 악인이 그 패거리를 모을 때 하는 말이 우리와 함께입니다. 잠언 1장 11절 말씀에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라고 기록합니다. 조폭들을 그린 영화에 항상 등장하는 것이 의리입니다. 그런데 의리를 말하는 조폭들의 이야기를 풀어가고 끌어가는 것은 의리가 아니라 배신이더라고요. 주인공은 의리와 배신 사이에 끼어 갈등하다가 의리 혹은 배신을 선택하고는 합니다. 악인들이 우리와 함께를 외치면서 하려는 일은 아무리 화려한 것으로 포장해도 죄일 뿐입니다. 우리와 함께는 화려해 보이고 혹은 따뜻해 보일 수 있으나 그것은 결국에 까닭 없는 악행일 뿐인 겁니다. 우리와 함께는 패거리를 만들어 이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하는 자들의 상투적인 말입니다. 반드시 성공할 것 같은 악인들의 계획을 그들은 성경은 스올 같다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12절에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악인들이 하는 말입니다. 이득을 위해 모인 패거리들은 모인 머릿수만큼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점점 더 큰 무리가 되어가면서 저들의 목소리에는 힘이 실리고 강제하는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까닭없이 당하는 약자들은 악한 패거리의 계획을 피해갈 능력이 없어 보입니다. 저들의 계획은 마치 스올 같습니다. 누구도 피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도착하게 되는 스올처럼 저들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고 누구도 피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악한 패거리들의 이득으로 전락하고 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잠언 1장 13절에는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저들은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하고 또 말하지요. 계획을 준비하고 실행하면서 저들은 달콤한 꿈으로 작용하려고 하는 양심을 억지로 잠재웁니다. 까닭없이 피해자가 된 자들의 수고한 재산으로 채운 집은 공동 명의가 될 거라고 장담합니다. 재물을 향한 강력한 탐심으로 모인 자들이 얻은 재물을 공동의 소유로 하겠다고 합니다. 재물을 향한 강력한 탐심으로 모인 자들이 자신의 소유를 공평하게 나누겠다 합니다. 재물을 향한 강력한 탐심으로 살인도 마다하지 않는 자들이 재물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다 합니다. 들을 때는 달콤하던 말이 써놓고 보니까 앞뒤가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들을 때에는 세상을 다 얻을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이다 싶던 것들이 써놓고 보니까 이건 우습지도 않습니다. 그야말로 지나가던 개가 웃을 만한 일입니다. 토끼 잡던 개를 삶아 먹었다는 이야기까지 꺼낼 것도 없습니다. 그럴듯한 계획에 필요를 다한 계획에 남은 가치는 한 끼 거한 끼니거리에서 한 걸음도 더 못 가게 되는 겁니다. 아버지의 훈계를 들으라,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성경 잠언은 말씀하십니다. 악인들의 그럴듯한 계획들이 매번 성공했다면 세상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었겠나요? 그럴듯한 계획이고 절대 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우리와 함께이지만 세상이 어디 그런가요? 아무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계획인 듯 보이지만 결국 그들의 주도 면밀함은 헛일일 뿐입니다. 스올처럼 완벽하고 절대라고 할 만한 철저한 계획은 결국 헛일이 될 뿐입니다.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해하는 일이 범죄의 대상이 되는 자들을 향한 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리 만만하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향해 준비한 칼, 타인을 위해 준비한 칼은 잡은 자와 당한 자 모두에게 칼이 됩니다. 빅터 플랭클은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에서 수감된 유대인들의 머무는 건물에 화장실이 없었다고 씁니다.
그들 그 수용소인 이 노유대인들에게 작은 컵 하나를 줬대요. 이 컵은 아침마다 주는 묽은 커피를 받는 식기이기도 하면서 그 큰 건물에 화장실이 없으니까 밤새 이 식기는 밤에는 밤새 사용해야 될 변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수용소에 수용되었던 사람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들에게 공통점이 있었는데 뭐였냐 하면 이 아침에 받은 그 묽은 미지근한 이 커피요. 이 커피를 다 먹지 않은 사람만 살아남았대요. 다 먹지 않고 한 반쯤 남겨서 이것을 씻는 데 쓴 사람, 손을 닦고 얼굴을 닦는 데 쓴 사람만 살아남았답니다. 이 간수들이 이 유대인 수감자들을 이렇게 학살을 해야 되는데 사람을 죽이는 일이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간수들의 양심을 위해서 이 수감된 유대인들이 사람처럼 보이지 않기 위한 수법이 뭐냐 하면 화장실을 만들지 않고 그들에게서 더러운 냄새가 나도록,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사람이 아니라 가축처럼 보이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사람들에겐 양심이 있고 이 양심이 타인을 찌르기 위해 준비한 칼은 타인을 찌를 뿐 아니라 언제든지 스스로를 먼저 상하게 하는 칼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들어야 할 아버지의 훈계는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은 승리한 자가 쓰는 면류관입니다. 떠나지 말아야 할 어미의 법을 목에 금사슬이다 잠언은 말씀하십니다. 이 목의 금사슬은 스스로를 지키는 방패의 역할을 하지요. 결국에는 누가 이깁니까? 얕은 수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결국 헌의를 할 뿐이지만 조금 늦고 또 소박해 보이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이 결국에 아비의 훈계를 떠나지 않는 사람들이 결국에 어미의 법을 떠나지 않는 사람들이 결국에 승리자가 되는 겁니다. 모쪼록 세상의 얕은 수를 따라가지 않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천천히 조심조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